사과할 때 가장 힘든 일은 자신이 틀렸음을 깨닫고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해 솔직해지는 일부는 자기를 기만한 며칠, 몇 달, 몇 년보다 값지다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잘못했을 때 사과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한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과가 혹시 부모의 권위를 땅에 떨어뜨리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몹시 예민한 상태로 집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열 살 난 딸아이에게 아무 이유 없이 신경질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분명 잘못된 일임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딸아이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아빠를 보면서 그날 밤 딸아이는 심각한 좌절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잠자리에 들어서야 이 아버지는 자기가 딸아이를 몹시라도 괴롭힌 것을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식사를 하고 난 후에 어제 저녁 일이 생각이 나면서 딸아이의 얼굴을 차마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딸아이에게 다가가서는 아빠가 어젯밤 너무 잘못했어. 변명 같지만 아빠가 너무 피곤했나 봐. 정말 아빠가 잘못했어. 아빠를 용서해 줄 수 있겠니? 하고 딸아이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빠의 이 말이 끝나자마자 이 딸은 아빠에게 달려와서는 아빠를 와락 끌어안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아빠가 사과하실 줄 알았어요. 좋아요. 아빠를 용서할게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두려움을 느낄 때는 부모와 자신 사이에 갈등이 있다고 생각할 때입니다. 따라서 그 갈등의 원인이 부모에게 있는 경우에는 즉시 부모가 잘못을 인정하고 아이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그때 아이들은 자신을 인격적으로 대해주고 사과까지 하는 부모에게 감사하면서 부모의 참된 권위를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등은 보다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갈등이 이와 같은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닙니다. 뉴스를 보면 아주 작은 갈등에서 시작을 해서 살인까지 이어지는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차 시비, 층간소음, 쓰레기 무단 투기 등으로 별것 아닌 일에서 시작을 해서 살인까지 이어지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게 되는 것입니다. 미안합니다. 이 한마디의 부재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런 잘못 없이 실수 하나 하지 않고 완벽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하고 본의 아니게 피해를 주면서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들을 떠올리는 데에는 익숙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한 것을 돌아보는 데에는 익숙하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들은 회개를 하지만 사람 앞에서 잘못한 것들은 회개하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아무런 실수도 하지 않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아무 잘못 없이 제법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삶 속에 부딪히는 대부분의 문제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잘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문제의 대부분은 하나님 앞에서 저지르는 실수, 죄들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 저지르는 잘못에서 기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무슨 갈등이 존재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무슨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 유순한 대답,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지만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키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스무 살 때에 운전면허를 따고 운전이 너무나도 하고 싶어서 겁도 없이 운전을 하러 나갔습니다. 조금 겁이 나서 옆에 동생을 태웠습니다. 일종 보통 운전면허를 땄기 때문에 뭐 승용차 수동 정도는 운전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 생각을 하고 자신만만하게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만만하지가 않았습니다. 오르막에서 시동도 꺼트리고 파란불에서 제대로 앞으로 진행도 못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초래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결국에는 큰 사고를 한번 질렀는데 차선을 변경하면서 큰 사고를 당할 뻔했습니다. 그날이 토요일 낮 시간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차선을 변경하면서 사이드미러를 제대로 볼 줄 몰랐던 것 같습니다. 빵빵 하면서 뒷차가 난리가 난 것입니다. 저는 너무너무 겁이 나서 차를 제자리로 돌리고는 갓길에 차를 세웠습니다. 그리고는 그 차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냥 지나가지가 않았습니다. 그 차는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 차에서 아저씨가 내렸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아저씨가 저에게 다가오자마자 저는 그 아저씨 얼굴을 보지도 않고 얼굴을 땅에 묻은 채로 아저씨 죄송합니다. 면허를 처음 따고 이제 첫 운전을 하러 나왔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하면서 아저씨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한 채로 얼굴을 땅에 박으면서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저씨가 운전 조심하세요 하고는 그냥 가는 것이었습니다. 저의 겁을 먹은 표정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유순한 대답을 했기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보통 교통사고가 나면 저는 접촉이 되진 않았습니다만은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긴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서로 맞대응하면서 내가 잘했니? 네가 잘했니? 이렇게 싸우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게 되는데, 물론 제가 이번에는 전적으로 잘못한 경우이기 때문에 할 말을 한 것뿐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할 말조차도 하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상대방에게 오히려 덮어 씌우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사과하는 일을 망설입니다. 잘 사과하지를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로 자존심 때문입니다. 자존심 때문에 사과하는 일을 망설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과를 꺼리게 하는 자존심은 올바른 자존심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라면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자신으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이 있다면 진심으로 고개를 숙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고 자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큰 소리로 사건을 무마시키고 덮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과할 수 있는 용기가 진정한 용기이고 진정한 자존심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사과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과하는 것을 자존심 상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에 사로잡혀서 사과를 꺼리는 것은 자신이 열등감에 사로잡힌 사람이라고 보아도 되는 것입니다. 사과를 꺼리는 태도가 그 자체로서 비굴한 태도입니다. 자존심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열등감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자신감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가 잘못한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하는 말로 개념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해주어도 정작 본인은 잘못했는지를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은 제가 제 아내에게서 저의 행동에 대해서 지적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행동을 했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게 어때서라고 반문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보기에는 저의 행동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그것이 문제가 될 법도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적을 받으면 그것을 달게 받아들이지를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달게 받아들이지를 못해서 이러저러한 말들을 한 후에 후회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도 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자기 성찰력이 결핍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여러 가지 원인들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만 우선 지금 이때에 지적되어져야 할 것은 각종 미디어들이 주는 감각적인 자극에 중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디어가 주는 자극적인 재미에 중독이 되어져서 뇌가 그렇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기 성찰력을 회복해야 되는데 아이들은 게임하는데 정신이 팔려 있고 부모님들은 텔레비전, 드라마, 뉴스를 보는데 집중을 하고 있고 또 직장 일에만 빠져 있다 보니 이러한 삶의 구조 속에서는 자기 성찰력을 회복하려야 회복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어른들조차도 핸드폰에 중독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저 각자가 각자의 왕으로서 자기 마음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자신을 바라보면서 성찰하는 능력을 길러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돌아볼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동원 목사님의 설교 중에 이러한 예화가 있었습니다. 고등학생 몇 명이 어느 주일에 교회로 멀리 나가서 신나게 하루 종일 놀았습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자 그들은 학교에 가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중 한 학생이 꾀를 내었습니다. 야, 우리 하루 더 놀자. 그리고 완전히 결석하면 안 되니까 이따가 오후 학교 수업이 끝나기 직전에 들어가자. 그리고 사실 주일에 우리가 교회로 놀러 갔었는데 자동차 타이어가 펑크 났다고 하자. 더욱이 타이어를 고칠 기구가 없어서 하루 종일 애쓰다가 가까스로 고쳐서 겨우 왔다고 선생님께 보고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합의해서 학교에 가지 않고 월요일 반나절을 더 신나게 놀았습니다. 오후가 되자 그들은 학교에 들어가서 선생님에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다 들은 선생님은 빙그레 웃으시면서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하시면서 그들에게 메모지 한 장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각자 네 명이 떨어져서 펑크난 타이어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앞쪽인지 뒤쪽인지 쓰도록 했습니다. 거짓은 반드시 드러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지 시간일 뿐입니다. 시편 백일 편 칠 절에 보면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부끄러운 것은 그 잘못을 들키지 않으려고 전전긍긍하는 그 태도가 부끄러운 것입니다. 무엇인가 잘못한 일이 있다면 사과하는 일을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과해야 할 상황에서 사과하지 않고 넘어가는 것은 상대방은 물론 자기 자신까지 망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제대로 사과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는 당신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것입니다. 제대로 사과하지 않는 것은 나는 당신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을 무시합니다. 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던지는 것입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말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과란 실수한 사람의 자기 존중입니다. 사과하는 것이 결코 굴욕이나 패배를 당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아무런 잘못 없이 완벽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 그 자체가 아니라 실수 그 이후의 태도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들에게 보내는 서신서에서 서로 용서할 것을 강하게 권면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했습니다. 영적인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도 서로 잘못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때마다 용서를 빌었고 또 용서했습니다.
그들도 용서를 비는 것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더더욱 용서한다라는 것은 더 힘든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면서 용서를 실천하였고 더 끈끈한 관계로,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하며 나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용서를 빌고 용서하는 것이 좋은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는 데에만 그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서만 용서를 빌고 용서할 것이 아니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할 정도라면 뭐 아무런 사과 없이도 충분히 용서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고 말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인지라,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관계 속에서는 그러한 완전한 사랑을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모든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인 이유와 같은 것입니다. 완전한 사랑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서로, 우리는 서로의 잘못을 반성하고 먼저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면서 다른 사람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이끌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마음을 닫고 자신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사과하지 않는다면 작은 실수 하나로 인해서 평생 동안 관계가 깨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도록 기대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고난받으신 그리스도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라비 제커라이어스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라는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죄를 숨긴 채 마음을 졸이며 살아간다는 것은 죄를 다루는 데 있어서 가장 고통스러운 태도입니다. 거짓말쟁이가 결코 만족하거나 충분히 보상받는 것, 법이 없는 것처럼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지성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항상 마음을 협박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결코 위로받지 못하며 그 때문에 지성 또한 충분히 채워지지 못합니다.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것을 숨긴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은 조만간 다른 사람들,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전달됩니다. 희생자 없이, 희생자 없는 범죄는 환상일 뿐입니다. 야곱이 아버지를 속인 결과 한 민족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속임은 계속해서 먹이를 요구하는 괴물입니다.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챈 야곱은 자신이 단지 아버지를 속였을 뿐이므로 아버지의 화가 가라앉을 때까지 피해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중성은 온 가족에게 심각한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 그의 죄 때문에 어머니의 임종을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에서는 동생을 잡으려고 오랜 세월을 허비했습니다. 마침내 형과 마주쳐야 할 순간이 왔을 때에 야곱은 자기 죄에 대한 형의 복수가 자녀들에게 미칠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밤새 기도하며 씨름했습니다. 이후 수많은 세대를 내려오며 반복된 잘못들 때문에 중동의 수천 년 역사는 피로 물들게 되었습니다. 속임과 사기가 대가 없이 덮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진리에 대한 도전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신에 대해 솔직해지는 일분은 자기를 기만한 며칠, 몇 달, 몇 년보다도 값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런 잘못 없이 실수 하나 하지 않고 완벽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하고 본의 아니게 피해를 주면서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인생들인 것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지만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시킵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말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 그 자체가 아니라 실수 그 이후의 태도인 것입니다. 죄를 숨긴 채 마음을 졸이면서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그 사랑에 힘입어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또 성도 간의 관계가 더 깊어지면서 서로 간의 관계가 더 존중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경산중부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